기원전 사십사 년 율리우스 카이사르는 종신 독재관으로 권력을 장악했으나 원로원 의원들에 의해 암살당했습니다. 이 혼란 속에서 옥타비아누스, 훗날 아우구스투스가 권력을 잡았고 기원전 이십칠 년 로마 최초의 황제로 등극하며 제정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아우구스투스는 제일 시민이라는 겸손한 칭호를 사용했지만 사실상 절대 권력을 행사했습니다. 아우구스투스 치하에서 로마는 로마의 평화라 불리는 황금기를 맞이했습니다. 이백 년간 지속된 이 시기에는 대규모 건축 사업이 진행되었고 팔만 킬로미터에 달하는 도로망이 구축되었습니다. 인구는 백만 명에 달했으며 콜로세움과 판테온 같은 위대한 건축물들이 세워졌습니다. 제국의 안정은 군단의 강력한 힘에 의해 뒷받침되었습니다. 삼 세기에 접어들며 로마 제국은 군인 황제 시대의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백삼십오, 이백팔십사 년 동안 스물여섯 명의 황제가 교체되었고 그중 자연사한 황제는 단 한 명에 불과했습니다. 게르만족의 침략이 빈번해졌고 인플레이션으로 경제가 무너졌습니다. 군대가 황제를 임명하고 폐위하는 상황이 반복되며 제국의 통치 체계가 흔들렸습니다. 이백팔십사 년 즉위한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는 대대적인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제국을 동서로 분할한 사두 통치제를 도입했고 관료제를 강화하며 세금 제도를 개편했습니다. 물가 통제령을 내렸으나 효과는 미미했습니다. 그의 개혁은 제국을 일시적으로 안정시켰지만 결국 로마 제국의 분열을 고착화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삼백십이 년 밀비우스 다리 전투에서 승리한 콘스탄티누스는 기독교를 공인하는 밀라노 칙령을 반포했습니다. 그는 비잔티움을 콘스탄노플로 개명하고 새로운 수도를 건설했습니다. 기독교는 이제 박해받는 종교가 아니라 제국의 종교로 부상했으며 교회 조직은 점차 로마 행정체계와 유사한 형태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삼백구십오 년 테오도시우스 황제가 사망한 후 로마 제국은 서로마 제국 라벤타 수도와 동로마 제국 콘스탄티노플 수도로 영구 분할되었습니다. 동로마는 그리스 문화와 정교회 신앙을 바탕으로 발전하면 서로만, 서로마는 게르만족의 압력을 점점 더 받게 되었습니다. 이 분할은 유럽의 동서 문화 분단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오 세기에 접어들며 서로마 제국은 급속히 쇠퇴했습니다. 사백십 년에는 서고트족의 알라리크 일 세가 로마를 약탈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황제의 권위는 실추되었고 군대는 게르민 용병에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세수 감소로 행정체계가 무너졌으며 도시 인구는 급감했습니다.
동로마 제국과 달리 서로마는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사백칠십육 년 구월 사 일 게르만 장군 오도아케르는 마지막 서로마 황제 로물루스 아우구스툴루스를 퇴위시켰습니다. 오도아케르는 동로마 황제 제노에게 황제의 상징물을 보내며 서로마의 종말을 알렸습니다. 이 사건은 역사상 서로마 제국의 공식적 멸망으로 기록되며 유럽 중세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 사건이 되었습니다. 서로마가 멸망한 후 동로마 제국은 천년 이상 존속했습니다. 특히 유스티니아누스 대제 오백이십칠 오백육십오 제위 치하에서 비잔티움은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는 로마법 대전을 편찬하고 벨리사리우스 장군을 시켜 서로마 영토 일부를 수복했습니다. 하기아 소피아 성당을 건축하는 등 문화적 번영을 이루었으나 점차 그리스적 특색이 강해졌습니다. 로마 제국은 멸망했지만 그 유산은 오늘날까지 이어집니다. 라틴어는 유럽 언어의 기반이 되었고 로마법은 현대 법체계의 토대를 제공했습니다. 공화정의 정치 이념은 민주주의 발전에 영감을 주었으며 도로와 수도교 기술은 공학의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말처럼 서양 문명의 근간에는 로마의 영향력이 깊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